안녕하세요. 운이 오는 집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주제는 용띠가 몇 월에 태어나야 가장 재물복이 좋은지입니다. 용띠는 당사주로 볼 때 천간성을 뜻하는 동물입니다. 천간성을 뜻하는 용띠는 기본적으로 눈치가 빠르고 생각과 표정관리가 뛰어나서 타인이 속을 예상하기 어렵고 또한 머리가 좋으며 민첩하고 기본적인 능력이 좋은 동물입니다. 그래서 용인분들은 때만 기다리면 굶어 죽을 일이 없고 때만 기다리면 노후는 부귀영화를 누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 특히 용띠 몇 월생이 더 재물복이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 1월생은 우두머리 기질이 있고 끊임없이 창출해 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재물복은 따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 2월생은 기복이 따르고 좋을 때는 좋고 안 좋을 때는 안 좋기 때문에 한 가지 일을 오래 하거나 안정적인 삶을 사는 게 그나마 재물의 기복이 적어 평탄하게 살게 됩니다. 3월생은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기고 활인업을 한다면 재물운이 좋지만 활인업이 아니라면 재물적으로 새어나감도 크니 돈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4월생은 그릇이 작아서 직장인을 하거나 사업을 해도 작게 하는 게 재물운이 좋고 사람 상대하는 일을 하는 게 재물운이 더 좋아집니다. 5월생은 기본적으로 인복이 좋아서 살아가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지만 큰 재물을 얻으려면 전문 직종이 좋습니다. 6월생은 인생에 한 번은 고난과 역경이 반드시 오고 이동의 기운이 강해서 한평생 많이 움직이니 차라리 외국에 나가는 게 재물운이 가장 좋습니다. 7월생은 재물복이 좋고 본인의 능력이 안 좋아도 재물이 기본적으로 따릅니다. 다만 결혼운은 불리합니다. 8월생은 금속을 다루는 직업이나 의학 쪽에 종사하면 인생에 재물이 많이 따르지만 다른 직업을 한다면 평범한 수준입니다. 9월생은 예체능이나 땅에 관련된 일을 하시면 재물운이 아주 좋습니다. 10월생은 배우자랑 애증관계가 되고 인생에서 굴곡이 따르니 내 뜻대로 살기 어렵습니다. 그나마 사람 상대하는 일이나 언변을 활용한 직업을 하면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11월생은 재물운은 좋지만 남자분은 바람길을 조심해야 하고 여성분은 남자 덕이 부족하니 혼자 살거나 고향을 떠나시는 게 좋으며 외국에서 남자를 만나는 게 좋습니다. 12월생은 종교를 가지고 차례, 성묘를 통해 조상을 챙기시는 게 인생의 풍파가 적고 아무것도 챙기지 않는다면 인생 자체가 상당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제 얘기가 도움이 되었거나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이 오는 집이었습니다.